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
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에이엠톤 원장 쿠키.
저는 막내 태희입니다.
되게 지금 시간이 오전 열한 시거든요. 아침부터 영상을 킨 이유는 단발머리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뭐죠?
오늘 누가 누가 단발 스타일링 잘하나입니다.
오!
우와!
근데 제한 시간은 오 분이고요. 타이머를 맞추고 스타일링을 예쁘게 할 건데 누가 더 예쁜지는 댓글로 <laughs> 평가를 한번 해주시고, 일단 저희는 기장이 좀 달라요. 제가 조금 더 길거든요. 태리 선생님은 좀 짧아요.
짧아요.
그래서 똑같이 스타일링을 해도 아마 다른 스타일이 나올 거여가지고 되게 재밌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. 음, 시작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시... 아!
<laughs> 어, 뭐야, 뭐야.
뭐야?
시작! 일단은 저는 준비물 고데기랑 고무줄이랑 빗.
일단 저는 앞머리를 먼저 말아줄 거예요. 왜냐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.
어, 그럼 저도 앞머리 말게요. 한 번만.
아, <laughs> 저기요.
<laughs> 장난이야, 장난이에요.
아, 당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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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.
아, 그루프를 안 갖고 왔네.
저 그렇게.
괜찮아요, 저는 없어도.
아, 그래요? 오호.
근데 저는 핀셋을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자신감 뿜뿜. 이렇게 말았어요.
핀셋을 이용하지 않고 거의 이제 고무줄로 많이 등분 나누거든요.
저는 오늘 핀셋파예요. 핀셋을 이용할 거예요.
그래서 이렇게 다 C컬을 먼저 넣어줍니다.
저는 뻗치기 넣어줄 거예요.
오, 완전 나랑 반대인데?
하하하.
아니, 서로 저희가 말을 안 했거든요, 뭐 할지.
맞아. 그래서 저 궁금해요. 원장님 뭐 할지.
어. 오 분 안에 시간 안 되면 다른 걸로 바꿔버려야겠다.
시간 안 되면 오늘 그대로 일하기. <laughs> 오늘 그대로 일하기.
어? 괜찮을까? 괜찮겠어요?
어, 저, 저 여유롭습니다.
오, 자신감!
저는 여유롭습니다.
근데 원래 머리는, 아, 죄송해요. 이런 발언 하면 안 되는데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나는 C컬을 일단 그 고데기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머리가 말라 있어야 된다는 거. 테리쌤은요?
어, 저는 머릿결이라고 생각해요. 머리가, 제 머리도 뭐 좀 안 좋지만, 어, 진짜 안 좋아요.
네. 안 좋아요. 딱 봐도 음, 괜찮아요. 얼굴이 예쁘니까.
탈색을 너무. 어? 갑자기요? <laughs> 어, 무서워. <laughs> 이렇게 저 한, 한쪽 벌써 완성했어요. 빠르죠?
저는 반통머리 벌써 완성했어요, 지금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오 분 안에. 이게 다 하다 보면 되더라고요. 그쵸?
맞아요. 저 처음엔 진짜 못했는데 이게 저도 영상 같은 거 보면서 늘었던 것 같아요.
맞아. 심심할 때, 뭐 어디 가실 때나 할 거 없으실 때 저희 에이엠톤 조용! 에이엠톤 <laughs> 스타일 영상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.
그리고 저는 사실 오늘 약간 컬 있는 걸 할 거거든요. 근데 원래 사람들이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쪽 머리 힘들어해요. 근데 제 가르마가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왼쪽으로 바꿀게요. 왼쪽이 더 하기가 쉬워서 왼쪽 뚜껑 머리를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조금 더 머리를 보낼게요.
어, 나 지금 거의 다 완성돼가는 것 같아.
아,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에요? 어, 잠시만.
아, 지금.
그 지금 삼 분이에요.
어, 저 근데 이 분밖에 안 남았어. 잠깐, 아직 뒤에를 안 했어.
어머, 어머, 어머.
근데 뒤에를 안 했어.
잠시만, 잠시만.
잠깐만.
야, 이게 시간 잘못 정한 것 같다, 우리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원래 출근 시간에 이렇게 머리 공들여서 안 하잖아.
할 수 있어요. 맞아, 맞아.
그치? 시간이 없단 말이야, 시간이. 아시겠어요? <laughs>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두 단 정도만 컬을 넣을 거예요. 두 단 정도? 한 단은 올리고 두 단을 컬을 넣, 넣을 거예요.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. 어때요? 음, 좋아 좋아.
갑자기요?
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야.
저는 이제 대충 형태는 완성했어요. 약간 뻗친 머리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뻗치기만 하면은 약간 좀 자갈치 느낌이어서 좀 촌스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.
어, 진짜 좀 촌스러운 것 같은데 지금?
어? 호호. 투표, 여러분 투표로 정해주세요. 투표로.
여러분,
<laughs> 픽미!
저 뽑아주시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앞머리를 이렇게 내려요. 그러면은
일 분 남았어요.
아! 안 돼! 잠시만, 잠시만. 진짜, 진짜 리얼이야, 이거는.
야, 이거 진짜 어떡하냐. 이게 이대로 이럴 수 없다. 이거를 이렇게
잠시만, 뒤에도 좀 해주고.
이렇게 앞머리 아까 그루프 말았던 그 컬 그대로.
어머, 어디야, 어디야. 아니, 쌤, 지금 말할 때가 아니야, 지금.
<laughs> 어떡해. 일 분도 안 남았어. 잠깐만. 어떻게 했어? 나 앞머리 어떡하지?
뭐, 내 고데기에서 이상한 소리 나. 고장난 거 아니야? 빨리 하라고 나한테 지금 알려주는 것 같아.
이렇게
삼십 초 전.
어, 어떡해, 어떡해.
마지막 귀를 넘겼을 때 딱 구렛나루 잘 해줘요. 구렛나루를 들어갔다가 빼면 돼요.
진짜.
그럼 완성.
쿠키야, 조금만 힘내. 야, 힘내, 할 수 있어. 정수리 볼륨 한번 살려주고.
어? 에센스가 어디 갔지?
야, 에센스 여기 밑에 있어요.
아유! <laughs> 잠깐. 여러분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한정판 에디션이에요.
그거 제 거잖아요.
이거를 네, 원장님 거
오십 분. 저도, 저도. 자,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
이렇게 모발 위주로.
삼, 이, 일, 땡.
아, 저 앞머리를 못했어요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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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완벽해. 완벽해.
저 근데 좀 마음에 들어. 봐봐, 저 예쁘지?
어, 근데 오 분 동안 찍어.
어!
뒤에 한번 보세요.
뒤에.
아!
뒤에, 뒤에 여러분!
뒤에 원래 안 보여요. 아, 뒤에 원래 안 보여요.
뒤에 생머리에 생머리!
아니야, 여기는 괜찮아요. 봐봐, 여기는 됐잖아요.
여기, 여기, 여기가 너무 일자 아니에요, 원장님?
제가 여기를 못했어요.
그 원장님도 평가해 주세요.
어때요? 완벽하죠, 저? 어때요, 여러분?
네, 잘했네요. 잘했는데 정수리 볼륨이 안 살았어요. 볼륨이 없잖아요, 제일 중요한.
아.
저는 볼륨까지 살린 거 안 보이세요?
여러분, 완성도가 중요해요, 결국은. 알죠?
그럼 한 번만. 저 이거 제 일 초면 해요, 일 초면. 됐죠? 안 됐어요? 표정이 안 됐네.
<laughs> 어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어때요, 여러분? 솔직히 오 분 만에 한 거 치고 괜찮지 않나요?
괜찮죠?
와, 정신 너무 없다. 근데 내가 생각보다 이렇게 오 분이 어, 괜찮아요.
어, 오 분 이렇게 후딱 지나갈 줄 몰랐어. <laughs>
어떤가요, 여러분? 저희 헤어 디자이너 답나요? <laughs> 되게 숙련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 분 안에 할 수 있었고, 누가 더 잘했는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선물 보내드릴까요? 한 명 뽑아서?
오, 좋아요.
어. 저희가
뭐, 뭐 보내드리지?
에센스? 에센스? 에센스 보내드릴게요. 저희가 쓴 온에서. 어때요? 괜찮죠?
완전 좋아요.
어, 제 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댓글 달아주시고 누가 더 잘했는지. 그러면은 진 사람 이긴 사람 커피 사주기.
어, 좋아요.
좋아요? 좋아요? 어, 일주일 동안 딱 보고 일주일.
어.
그러면 오늘 너무 정신없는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구독?
<laughs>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Hey, hey, listen to what I say, say. Let's get to it and we won't tell nobody. Yeah.